성령님, 좋은 아침입니다. 이 시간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오늘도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릴 것을 소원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를 깨닫게 해주세요. 깨달은 것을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3장 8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51편 5절에 보면 새 번역으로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실로 나는 죄 중에 태어났고 어머니의 태 속에 있을 때부터 죄인이었습니다. 사실 이 다윗의 고백이 아마 로마서의 고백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 앞에 우리는 예외가 없습니다. 우리의 솔직한 실존과 우리의 적나라한 현실과 상태를 로마서는 정확히 폭로하며 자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로마서의 흐름이 이 폭로와 자백에서 바로 오늘 본문으로 넘어갔더라면 어떻겠습니까? 로마서 1장에서 3장까지 해서 바로 본문 13장으로 넘어갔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입니다. 우리는 타락한 구제불능의 죄인입니다. 자기 사랑만 끈덕지게 고집할 뿐이지 우리 안에는 선한 능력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선언과 자백 바로 다음에 그런데 피차 사랑의 빛 외에는 아무 빚도 지지 마십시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빛의 갑옷을 입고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십시다. 이렇게 이어졌단 말입니다. 여러분은 생각하실 때 이것이 어울리는 논리입니까? 인생의 처참한 상태를 폭로하고 선언했는데 어찌 바로 사랑하자, 빛의 갑옷을 입고 단정히 행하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능력이 죄로 찌든 인생 안에는 없음을 확인했는데 말입니다. 분명히 인생의 처참한 상태에 대한 선언과 자백에서 오늘 본문까지의 사이에는 무엇인가가 있는 것입니다. 무슨 그 어떤 은혜가 있었길래 처참한 인생인데 망가진 인생인데 스스로에게는 선함도 소망도 없는 무능하고 무력한 인생인데 바로 그 인생에게 율법의 완성인 사랑을 논하고 빛의 갑옷을 언급할 수 있게 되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죄인된 인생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덮인 것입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라고 로마서 8장 2절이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파멸과 처참함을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처방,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가 나무에 달리기까지 하신 그 은혜와 긍휼로 인해 인생의 불치병이 나음을 입은 것입니다. 살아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로 오늘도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은혜와 복음의 자리에서부터 여기에서부터 사랑을 논할 수 있고 빛의 갑옷을 꺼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오해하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그저 도덕적인 권면이나 당위로만 이해하는 것입니다. 사랑해야지, 빛의 갑옷을 입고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해야지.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이런 다짐이나 결단이 훌륭한 건 맞지만 결코 결단코 그것이 우선이 아닙니다. 먼저 우리 인생이 얼마나 곤고한 인생인지, 얼마나 내 안에 선한 게 없는지, 우리 안에 정말 얼마나 사랑이 없는지, 내게 이해관계가 조금이라도 틀어지면 악독함이 얼마나 나를 점령하는지, 하나님의 은혜에 조금이라도 멀어지면 얼마나 처참한지를 인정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리고 그 인생에게 한량없는 은혜와 긍휼로 당신의 사랑을 쏟아붓고 계시는 그 그리스도의 은혜, 그 은혜의 복음 앞에 먼저 무릎을 꿇는 것이 우선입니다. 거기서부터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그리스도의 생명이 내 안에 움터 사랑하고자 하는 선한 의지가 시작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은혜를 아는 것, 그것이 우선이고 먼저입니다. 그 은혜의 자리에서 선한 의지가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부패한 인간의 편에서의 사랑해야지, 빛의 갑옷을 입어야지 하는 선한 의지의 발동이 먼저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죄와 허물로 죽은 인생에게 무슨 선한 의지가 있겠습니까? 악착 같은 의지를 끌어낸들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라의 그런 고통스러운 갈등만 짙어질 뿐입니다. 사랑합시다. 빛의 갑옷을 입으십시다 하는 헛헛한 구호만 휘날릴 뿐입니다. 마치 그렇게 사는 척 자기 기만과 명분, 자기 포장만 그럴듯할 뿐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기억합시다. 먼저 은혜를 아는 것이 우선입니다. 나의 나됨, 나의 죄인됨을 인정하고 그 죄인된 못나고 추한 허물 많은 나를 위해 죽기까지 긍휼을 쏟아내신 그리스도의 은혜 앞에 항복하는 것이 먼저이고 우선입니다.
그 은혜의 자리에서 그 은혜를 입은 자들이 깨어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어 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생명이 움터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내 편에서의 흐리멍텅하고 변덕스러운 의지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견고한 그 선한 의지가 내 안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바른 순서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오늘 한날도 먼저 은혜를 기억하십시다. 그 은혜 앞에 가능한 더 오랫동안 우리가 머무르십시다. 그리고 그 은혜의 자리에서부터 오늘의 걸음을 시작하십시다. 사랑 없는 자가 사랑하기 시작하고 더 사랑하지 못해 안달한다는 것, 어둠으로 가득한 자가 빛의 갑옷을 찾기 시작했다는 것, 그것보다 더 놀라운 신비와 기적은 없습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시작된 일입니다. 그 은혜가 내 안에서 일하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아무쪼록 은혜 없이는 불가능한 인생임을 절절히 고백하며 오늘 하루도 은혜에만 의지하고 기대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십시다. 우리의 삶의 현장이 비록 광야와 사막과 같은 현실일지라도 오직 은혜를 힘입어 소망의 길을 뚫고 생명의 강을 내는 걸음을 시작하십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본래 우리는 사랑이 없고 어둠에 친숙한 자들이 맞습니다. 그런 우리를 죽기까지 사시며 끌어안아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합니다. 그 은혜의 자리에서 오직 그 은혜만 바라고 그 은혜만 기대어 가는 우리 되게 해 주옵소서. 그렇게 은혜 밖에는 그리스도로 옷 입어 간 것 외에는 다른 길이 없음을 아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